한국청소년 상담복지개발원.
어, 그런데 사실은 청소년 정책의 정부 주무부처가 바로 저희 여성가족부입니다. 그리고 여성가족부에서 가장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부분이 뭐냐면 학교 안에서의 활동뿐만 아니라 학교 바깥에서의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청소년들이 뭐가 자신의 꿈이고, 어, 자기도 몰랐던 끼가 무엇인지를 찾아낼 수 있는가 하는 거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게 저희 정책의 기본입니다. 그런데 왜 음식도 여기 계시는 분들 왜 세상에 뭐 맛보지 못한 새로운 음식 이렇게 다른 나라 가면 또 새로운 게 나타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새로운 음식도 개발되듯이 마찬가지로 직업도 예전에 있었던 직업 중에서는 없어지는 것도 있고 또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직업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게 하루아침에 솟아나는 것들이 아니라 이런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가지고 또 여기서 얻은 경험들을 통해서 그게 자신의 꿈과 끼로 연결이 되는 건데, 아, 학교 안에서의 공간으로는 우리 젊은 청소년들이 뛰기에는 너무 좁은 것 같아요. 저만의
자, 모두들 이렇게 뜻을 모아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어, 오늘 이 행사를 통해서 다시 한번 대한민국이 부흥하는, 부흥하는 크나큰 계기가 될 것입니다. 대통령께서도 그런 관심 표명이 계셨고 장관이 직접 움직이는 그런 모습 속에서 우리의 미래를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하는 그런 귀한 인연을 저희들 간직하게, 에, 간직할 것이고 또 여러분의 생각과 판단이 에, 청소년의 발전과 어쩌면 조국의 앞날을 생각해 보면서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화이팅! 감사합니다.
나가겠습니다. 저는 청소년 여러분들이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와 꿈과 희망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주저앉거나 좌절하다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정책을 직접 관장하시는 우리 장관님께서 친히 여기까지 오셔서 축사도 하시고 박람회를 이렇게 주관하고 계십니다. 저는 김희정 장관님께서 여기 오셔서 여러 가지 메시지도 던졌습니다만은 이렇게 훌륭한 행사를 또 이렇게 군더더기 없이 말씀하시는 장관님을 이 대한민국의 많은 도시에서 모시고자 또 초청하고자 노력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전국의 중학교를 대상으로 해서 자유학기제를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자유학기제 추진의 내용이 여성부에서 하고 있는 꿈과 재능, 건전한 청소년의 생활, 이과 맞물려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교육 관계자들은 내년부터 실시하는 자유학기제를 성공적으로 정착을 시켜서 우리 청소년들이 공부 때문에 너무 시달리지 않고 너무 경쟁 때문에 무리가 되지 않도록 이렇게 정책적으로 배려를 하고 있습니다.
선, 서, 다. 하나, 우리는 얘들이 가족과 사회의 중심에 설 수 있도록 실질적인 도움을 주며 함께 성장해 나가도록 노력한다.
Our love's been a long time coming, building deep inside.
입니다. 아, 오늘 이렇게 박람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콘텐츠와 좋은 프로그램을 전달할 수 있게 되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Gonna be the love too strong to hide.
오늘 이 자리가 청소년 여러분들이 한층 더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Everybody's gonna know. They'll look at us and smile.
감사합니다.
Good love's even better when you take a while.
귀하는 청소년 육성 보호를 위하여 국가사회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다음 훈장을 수여합니다.
I can take the old folks laughing, their knowing little smile. I can take the talk about us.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Talk about us. Go away after a while and I'll be
다음은 국민포장.
the only love I ever needed. When all is said and through, I think about you all the time. You know I do. You know I do. How lucky I am to be, to be with you. You, you are the only love I ever needed. And I hope you feel the same way twenty years from now. Glad we found each other somehow. Love Like ours
구미시경
One time if at all.
지하철 있는데 친구들 만약, 만약에 지하철 찾는 내부에서 만약에 친구들 어디 있는가 한번 가볼까?
The waiting on that one time when your world
친구들 앉아있는 의자에 여기도 정확하고 껌껌해서 어디로 가야 될까요?
I don't care about your past. Don't care who you've
안녕하세요.
우리나라에 설치했는데 그 이후에 가장 강한 지진이 오 점 팔.
done. Just want us to be together. Lives lived as one.
오늘 참여한 거는 청소년들에게 그 교통안전 부분, 컨텐츠를 활용해가지고 교통안전 부분을 교육하고 있고요. 아이들이 입체감이 있는 쓰리디를 통해서 너무나 좋아하고 효과적인 안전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쓰리디 컨텐츠는 다양하게 있고요. 그리고 수상, 그리고 생활, 그리고 재해, 재난, 그다음에 성폭력, 가정폭력 등과 같은 모든 안전 분야를 다룰 수 있습니다. 그런 장점을 최대한 살려서 쓰리디 컨텐츠를 활용해서 청소년들에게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워주고 그로 인해 가지고 사고를 방지한다면 매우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북소방본부에 근무하는 소방관 문주환이라고 합니다. 우리 경북소방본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이동안전체험 차량은 지진체험, 지하철체험, 미로체험, 비상탈출체험 이렇게 네 가지 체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진이 발생하지 않는 것 같지만은 일 년에 사십 번에서 한 구십 번 정도의 지진이 발생하는데 대부분 약한 지진이기 때문에 피해가 없고 느끼지 못하지만 실제 지진이 발생했을 경우 중간 규모의 지진이 우리나라에도 발생할 수 있는데 그 정도의 지진이 발생했을 때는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책상이나 식탁 밑에 들어가서 숨어야 됩니다. 근데 책상 밑에 숨기 전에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가스레인지 불을 끄고 책상 밑에 들어가서 숨어야 되는데 그것을 아이들이 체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철 체험인데 지하철 체험은 만약에 지하철에서 불이 나면 밖으로 대피할 때 출입문을 그냥 열면 열리지 않습니다. 의자 밑에 있는 출입문 비상포크를 조작을 하고 문을 열면 쉽게 문을, 출입문을 열 수가 있습니다. 그런 아주 중요한 안전에 대한 교육을 아이들이 체험하면서 안전교육을 할 수 있는 이동안전체험 차량입니다. 낯선 건물에서, 낯선 건물에서 정전이 됐을 경우 어디로 가야 계단이 있는지 어디로 가야 바깥으로 나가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럴 때 유도등 불빛을 보면서 대피를 하면 되는데 유도등 안에는 건전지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기가 나가도 최소한 이십 분, 이십 분간은 불이 들어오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체험실에는 유도등이 있는데 유도등 불빛을 보면서 체험, 대피할 수 있는 체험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I do. You know I do. How lucky I am to be with you.
I don't care about your past, don't care who you've done. Just want us to be together. Two lives lived as one, and I'll be loving you. The only love I ever needed. When all is said and through, I think about you all the time. You know I do.
You know I do.
How lucky I am. How lucky I am to be with you, with you. The only love I ever needed. The only love I ever needed.